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회 전날 물건을 챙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참가할 대회는 루트번 클래식입니다. 이 대회는 뉴질랜드에서 가장 아름답다고 손꼽히는 루트번 트랙의 웅장한 자연 속을 달리는 트레일 러닝 대회로 단 400명만 참가할 수 있는 대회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달리러 가봅시다.
자, finish line에서 받은 drop bag을 놓고 기어 체크인도 다 했습니다. 집에 가서 밥 좀 먹고 버스 시간 되면 버스 타고 가겠습니다. 버스를 타고 테아나우로 갑니다. 전날 테아나우 가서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출발합니다. 2시간 버스를 타고 숙소에 왔습니다. 숙소는 좀 비싼 호텔 2명 예약했는데 같이 올 사람 없잖아요. 2명 비용 내고 혼자서 잡니다. 오, 숙소 혼자 쓰기에는 너무 좋은데요? 자, 일단 짐을 풀고 배가 고프니까 밥을 좀 먹으러 갑시다. 출발 당일 아침입니다. 오, 꽤 쌀쌀하고 호텔에서 아침 먹고 갑니다. 1시간 좀 넘게 테아나우에서 버스 타고, 자, divide는 항상 복잡습니다. 레이스 하는 사람이랑 트레킹 하는 사람은 많이 겹쳤네요. 이렇게 안개가 가득한 날은 낮에는 덥더라고요. 좀 춥더라도 후반에 더우면 옷 벗는 게 귀찮아서 쌀쌀한 느낌으로 초반에 출발합니다. 제 예상 기록은 6시간인데 모르겠네요. 좀 보통 워밍업은 안 합니다. 체력이 소모되거든요. 레이스 초반에 워밍업으로 살살살 달립니다. 에너지를 좀 아낄 수 있습니다. 출발까지 한 30분 남은 것 같은데 좀 걸어 다녀 보겠습니다. 추워서 커피 한 잔 시켰습니다. 카페인은 때려 넣어야 정신을 차립니다. 맛뜨거라. 이 대회는 한 400명이 참가하거든요. 작은 트랙에 400명이 몰리니까 인원이 엄청납니다. 오.
반갑게 한국인 참가자들 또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유튜브로 잘 보고 있는.
감사합니다. 웰링턴에 사시는데 여기까지도 레이스하러 왔다고 합니다. 잘 완주하시고.
알겠습니다. 네.
자, 브리핑이 끝났고 저는 느리기 때문에 뒤쪽으로 갑니다. 느린 거 아니네요. 빠른 거네요. Fast입니다. Fast. I hold it. <laughs> 30초 남았습니다. 3, 2, 1, go! 앞주자들은 저희랑 다른 이야기입니다. 자, Divide 주차장을 지나서 이제 본격적인 트레킹 코스로 들어갑니다. 오, 전체적인 pack speed는 빠릅니다. 늦게 출발했는데도 병원 별로 없이 쭉 pack speed 따라서 따라왔습니다. 자, 뭐 언덕 하나를 넘고 내리막으로 갑니다. 상당히 미끄럽죠? 아, 이런 곳에 적응이 돼 있으니까 웬만한 빗길은 안 미끄러집니다. 아, 아까 커피 먹은 게 출렁거리네요.
You got this. Joey, keep smiling.
안개가 좀 걷혔고 저도 좀 지쳐갑니다.
오늘 초반 페이스는 시속 5km 12분 페이스 목표로 갑니다. 오늘은 거리가 짧기 때문에 심박 무시하고 페이스 맞춰서 갑니다. 그러니까 심박이 지금 미친듯이 올라가요. 170 여기서 왔다 갔다 합니다. 첫 번째 CP까지 컷오프가 있기 때문에 좀 페이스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좀 지치네요. 지금 약 1시간 정도 왔는데 이제 덥습니다. 지금 폴라랑 지금 팔토시랑 지금 다 벗었는데도 덥네요. 맥켄지역까지 약 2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갑시다. 어김없이 등장하는 병목 구간입니다. 아마 다리가 있어가지고 한 명씩 건너야 되는 것 같아요. 다리 한 명씩 건너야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막혔습니다. 자, 두 번째 다리. 다리가 흔들흔들거립니다. 땀이 살짝 식었는데 잘 뛰면서 다시 열을 내봅시다. 저기서 큰 폭포가 떨어집니다. 와, 폭포 엄청 강해서 바람이 붑니다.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이거. 우와. 태풍이 부네요, 태풍이. 오.
와, 샤워 한번 하고 온 것 같습니다. 후, 시원합니다. 해가 뜨고 있습니다. 안개도 많이 걷혔고 멋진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눈이 부십니다. 앞에 첫 번째 CP입니다.
Gummies, power bars,
Snack, yeah.
생각보다 컷이 조금 부실하네요. 바나나가 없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언덕이 있거든요. 갑니다. 컷오프도 무사히 통과했고 이제 잘 즐기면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 공수한 에너지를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바나나를 먹어야 됩니다. 자, 오르막이 시작됩니다. 자, 드디어 tree line을 넘었습니다. View랑 엄청 예쁩니다. 특히 위에서 보는 맥켄지 호수, 레이크 맥켄지는 최고인 것 같아요. 좀 이런 꼬불꼬불한 경사를 계속 올라가면 더 좋은 풍경이 나올 거니까 좀 더 힘내서 올라가 봅시다. 자, 두 번째도 올랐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풍경이 엄청 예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름도 왔다 갔다 해서 더 멋진 느낌을 주네요. 자, 이제 속도를 좀 내서 가봅시다. 맥켄지 언덕을 지나서 쭉 오면 진짜 달리기 좋은 코스입니다. 풍경을 즐기고 싶은데 돌이랑 이게 미끄러워서 지금 바닥만 보고 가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빨리 빨리 빨리. 딴짓하면 이게 넘어진다니까. 아, 오. 좋습니다.
Thank you. Cheers. 지금 한 3시간 반 정도 먹고 거리는 18km 넘었습니다. 이게 힘들어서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뭔가 이야기를 좀 하고 해야 되는데 레이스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풍경 보라는 말밖에 할 게 없네요. 아, 배고픕니다. 배고파. 배고파. 급경사입니다. 아, 배고파서 힘이 안 나네요. 다 와, 저 앞에 풍경 보세요. 우와. 해리스 사드 도착했습니다.
Yeah, behind here. Behind.
아무것도 없네요. 나 CP 있는 줄 알았어. 큰일 났네. 배고픈데. 자, 개척기 통과하고 계속 가봅시다. 드디어 왔습니다. 룰트번의 하이라이트. 진짜 여기 올 때마다 너무 비현실적이에요. 너무 멋있습니다. 꼭 오세요. 두 번 오세요. 장난 아니죠? 나중에 한번 저기 트롤의 협곡, Valley of Troll에서 tramping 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You okay? Sorry. 이제 쭉 내리막입니다. 예.
자, 이제 내리막 다 내려왔고 평지 구간입니다. 작은 물 웅덩이가 있을 때 신발 안 젖고 걷는 방법 알려드릴까요? 이렇게 물 웅덩이 있으면 강하게 밟으면 됩니다. 강하게 밟고 물이 오기 전에 발을 떼면 됩니다. 그러면 신발 젖지 않고 물 구간을 건널 수 있습니다. 근데 깊은 물에서 하면 다 젖으니까 얕은 물에서만 하십시오. 강하게 밟고 빠르게 떼면 됩니다. 루트원 폴스 허샷 왔습니다. 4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아, 배고픈데 좀 먹을 거 좀 있었으면 좋겠네요. Thank you.
How you feeling?
Very good. Thank you.
Nice. Awesome. Water?
Yes, please.
Yeah. Water, here we go.
Can I get a bread? It's not for that, right?
<laughs> No, this is just for us.
Oh, okay.
<laughs> Unfortunately. <laughs>
Doing well, Samsu.
Thank you, thank you.
Yeah, awesome work. Are you okay filming?
Yeah.
오, 이 다리 업그레이드 됐네요. 오. 자, thank you. 자, 폴스에서 flat까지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숲으로 가는 길이라서 뭐 그렇게 소개시켜 드릴 view는 없습니다. 참가비에 비해 뭐 가성비는 안 나오는 대회인 것 같습니다. CP도 2개 정도밖에 운영을 안 하고 CP의 음식도 별로 없습니다. 전해질 음료랑 젤리 조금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 대회랑 이제 비교되는 게 케플러 대회인데 금액도 더 싸고 거리도 60km로 더 길잖아요. CP도 음식도 장난 아니고 응원도 엄청났습니다. 근데 그렇더라. Thank you. 이 대회는 버스비도 어떻게 내야 되고 이래저래 돈이 많이 나가거든요. 많이 아쉽습니다.
이 길을 한 대여섯 번 와가지고 딱히 저에게는 뭐 감명 깊은 뭐 이런 건 없습니다. 브릿지 독서했습니다. 한 2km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자. 마지막 1km 남은 것 같습니다. 앞에 다리가 보입니다. 드디어 끝났습니다. 마지막 루트번 다리입니다. Very nice, thanks. Thank you.
Awesome work, Samsu. You're almost there. Fantastic.
Oh,
Did you get it? Nice job, well done.
thank you.
Would you like a 0%? It's zero, no alcohol.
No alcohol. Oh, that would be great. Thank you.
You're welcome.
끝났습니다. 오. 아이고. 오, 끝났습니다. 목표 한 6시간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버스 타고 퀸스타운 가면 됩니다. 디네. 대회 끝날 때는 꼭 슬리퍼를 챙겨오세요. 한국에서 하나 사왔습니다. 이거 파스 성분이 있어서 대회 끝나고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파스 냄새 나요. 이걸로 이제 다리 한번 닦아주고, 진흙이 많이 묻거든요. 그래서 다리 한번 닦아줍니다. 광고 아니에요. 내돈내산. 꿀템이라서 추천드립니다. 바르면 좀 시원하거든요. 그래도 재밌게 목표 시간 안에 잘 들어왔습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